안녕하세요. 리얼시승기 정우수입니다. 제가 들어와 있는 이건 바로 르노 마스터 아닙니다. 마스터가 출시가 됐어요. 자, 이제 중형 상용차 시장에 돌풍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상용차 시장이 국내에는 현대 기아차가 장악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 속에 르노가 마스터를 끌고 들어왔습니다. 오늘 총 두 가지 모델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두 가지 트림, 라지 그리고 스탠다드 트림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라지입니다. 구두를 신고 왔는데요. 키가 거의 한 백칠십은 넘는단 말이죠. 그런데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 적재함 높이만 하더라도 라지는 백구십 이상이 돼요. 그러니까 짐을 싣고 나르고 하실 때요, 숙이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그분들에게 좀 피로를 덜 해주는 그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외관을 보면은요, 스탠다드랑 라지는 외관 모양은 똑같고 크기만 조금 더 얘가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용차 중에서도 마스터는 좀 안전한 편이에요. 왜냐면 이 앞쪽에 엔진룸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래쪽에 깔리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운전자와 동승자를 조금 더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큼지막하게 라디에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이런 헤드라이트도 상당히 크죠. 이 슬라이딩 도어가 아주 널찍하게 열리죠. 그리고 이 라지는 좋은 게 상면고라고 하죠. 바닥에서부터 적재함까지의 높이, 이게 오십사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그나마 좀 쉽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저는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유, <laughs> 좀 힘든 것 같네요. 아유, 아우, 뒷모습이 좀 예쁜데요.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스타렉스의 뒤태와는 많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확실히 고급스럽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최대 적재량 천이백 킬로그램. 저는 좀 헷갈렸던 게 스탠다드가 최대 주-, 정-, 중량이 천삼백 킬로그램이에요. 근데 이 라지가 더 큰데도 불구하고 더 조금 실리네요. 자, 이 안에 보세요. 문이 이렇게 굉장히 가볍네요. 어. 이런 거는 고정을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여기에 딱 걸어두면은 문이 더 이상 열리지 않게끔. 짐을 내릴 때 문이 계속 바람에 날리거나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치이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저 사실 이거 설명도 안 돼 있길래 몰랐는데 보자마자 고리라는 걸 알았습니다. 음, 실내는 조금 둔탁한 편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적재함에서나 외관에서 봤던 그 느낌보다는 그저 상용차 같다라는 투박함이 있습니다. 사업을 목적으로 쓰는 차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부 인테리어는 그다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하지만 오래 타고 장거리를 운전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한지는 또 중요하겠죠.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시트는 다분히 푹신푹신하고요. 충격을 많이 흡수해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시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직물 시트이기 때문에 좀 덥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센터 fascia도 한번 둘러볼게요. 계기판은 아날로그입니다. 현재 우리가 옛날부터 잘 봐왔던 그 아날로그 계기판이 그대로 담겨 있고요. 그 옆쪽에는 육 단 수동 변속기 기어 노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하면서 편안하게 어, 운전 모드를 조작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에코 모드가 있고 그 옆에는 stop and go 기능이죠. 디젤 차량이니까 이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옆쪽으로 운전할 때 전화를 받고 볼륨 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는 또 안전 편의 사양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마스터가 안전 사양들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만큼 운전자의 좀 안전을 더욱더 생각한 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외에 어떤 편의 사양들은 많이 없어요. 안전 사양에 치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형 상용차인데도 대형 화물차에서 볼 수 있었던 그 천장에 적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마스터는 총 열다섯 개의 수납함이 내부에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운전석 앞쪽, 센터 fascia에도 앞쪽에 책이나 뭐 텀블러까지 다 꽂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이 동승석 쪽에도 음료꽂이 그리고 수납함이 곳곳에 보입니다. 스탠다드입니다. 이천구백만 원이고 제원은 흡사하고요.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스탠다드가 조금 더 짧고 조금 더 낮습니다. 폭은 똑같아요. 디자인도 똑같죠. 옆에서 보더라도 역시 더 아담해진 느낌이 확실히 옵니다. 오십 센티미터가 더 차이가 나거든요. 경량화에 많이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을 열고 닫을 때도 어, 정말로 상당히 부드럽고 딱 고정도 잘 돼서 좋아요. 지금 이렇게 디피를 해놨죠. 커다란 바이크도 실을 수 있게 두 대를 총 실었는데요. 운반용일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laughs> 어, 아슬아슬해요. 저 순간 박는 거 아닌가 했는데 어, 그 정도는 아니네요. 그래도 한 백칠십오 이상의 키가 되는 분들은 좀 숙여야 될 것 같아요. 역시 확실히 높이가 다르네요. 자, 뒤쪽에도 보면 최대 적재량 천삼백 킬로그램 써 있습니다. 뒷모습이 아까랑은 사뭇 다르게 귀엽네요. 이게 문이 가볍다 보니까 고리를 제대로 걸어놓지 않으면 닫혀버리네요. 얘 어디서 여는 거죠? 아, 어? 아, 이 안쪽에 숨어 있네요. 이것도 이렇게 걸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얗고 우드 재질 같은 것들이 잘 어울린다고 봅니다. 스탠다드 내부도 똑같이 삼 인승이에요. 그리고 어떤 것도 다른 걸 못 찾겠어요. 음. 제원을 말씀드리면 이게 트윈 터보 엔진이잖아요. 이 점 삼 리터 디젤 엔진. 그래서 마력은 백사십오 마력, 토크는 삼십이 점 칠 최대 토크를 나옵니다. 그리고 연비가 마스터는 꽤 좋은 편이에요. 어, 스탠다드가 더 높죠. 십 점 팔, 그리고 라지는 십 점 오, 복합 연비 기준입니다. 연비가 좋다 보니까 음, 이런 점에 있어서도 사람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마스터가 보증기간도 상당히 길어요. 삼 년 십만 킬로미터로 대폭 확장을 했고요. 또 연장을 더 할 수 있는 그런 추가로 프로그램을 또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은 르노가 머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마스터를 둘러봤는데요. 어, 마스터의 직접 경쟁 모델은 아무래도 스타렉스겠죠. 쏠라티는 가격적으로도 육천사백만 원대다 보니까 비교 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스타렉스와 싸움을 할 텐데요. 스타렉스보다 장점은 월등하게 적재함의 무게가 더 좋다는 거, 천삼백 킬로그램. 그리고 스타렉스는 한 천 킬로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 면에서는 어, 스타렉스가 더 월등하죠. 이천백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풀옵션을 해도 이천오백만 원이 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마스터는 그에 비해서 한 칠백만 원이 더 비싸다 보니까 가격적인 면을 생각한다면 또 스타렉스에 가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건 수동이잖아요. 근데 스타렉스는 수동도 있고 자동 변속기를 옵션으로 또 선택할 수 있으니까 운전자의 선택의 폭이 더 넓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의 르노와 또 마스터의 모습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리얼 시승기 여기까지고요. 정우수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